안녕하세요. 나를 치유하는 어썸 리딩입니다. 오늘은 오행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오행은 우주의 운동이다. 태극에서 음과 양의 두 기운으로 나뉘어져 만물은 5가지 기운 오행, 즉 목, 화, 토, 금, 수의 모습으로 형상을 가지고 우주의 정신과 물질로 존재합니다. 우주 만물은 5가지 오행의 법칙과 질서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오행의 한자 행은 다니다, 돌다, 가다, 순서라는 뜻이 있습니다. 상형 문자로 네 방향으로 갈라진 사거리를 그린 것입니다. 행은 여러 방향으로 순환하고 돌아가는 순서라는 걸 내포하고 있습니다. 오행은 5가지 우주의 속성이 서로 돌아가면서 변화를 하며 질서를 만듭니다. 오행은 우주라는 지구라는 공간 속에서 봄, 여름, 가을, 겨울, 낮과 밤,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우주의 운동입니다. 태초에 하늘과 땅이 나뉘어지기 이전에 모든 것이 뒤섞인 어둠의 혼돈 그 자체에서 하늘과 땅으로 나뉘고 만물이 음양으로 나뉘고 그 음양이 다시 오행으로 나뉘어 오행은 만물의 속성을 표현합니다. 양은 발산하는 것이요, 음은 수렴하여 거두어들이는 것입니다. 음양은 달과 태양, 밤과 낮, 여자와 남자, 춘하추동, 사계절은 목, 봄, 화, 여름, 금, 가을, 수, 겨울, 오행으로 표현됩니다. 오행은 공간을 시간적 개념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오행을 이해할 때 목, 화, 금, 수라고 읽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토는 간절기입니다. 우주 만물은 목의 기운 태어나고 화의 기운 성장하고 꽃피우고 금의 기운 열매 맺고 그리고 감추고 숨고 응축하는 수기운으로 변화하며 자연 질서를 만들어갑니다.
목은 위로 솟아오르려는 성질이요, 화는 밖으로 발산하는 성질이요, 금은 결실을 맺어 수렴하는 성질이며 수는 응축 저장하여 안으로 향하는 성질입니다. 일조량이 늘어나는 봄, 여름에는 만물이 성장하고 무성해지고 일조량이 줄어드는 가을, 겨울에는 만물이 결실을 맺고 응축되어 저장의 형태로 돌아갑니다. 사람도 낮에는 양기가 활발히 움직여서 일을 하며 밤에는 음기운의 활동이 늘어나 휴식을 하고 잠을 자면서 에너지를 응축하여 저장합니다. 겨울이 오면 추워서 바깥 활동이 줄어들고 휴식하여 에너지를 비축하는 쪽으로 정신적인 요소가 강화되고 집중하게 됩니다. 태어난 연월 일시에서 겨울 같은 음기운 금수의 기운이 많게 태어난 사람은 지구별 삶에서 겨울과 같은 성질의 존재로 살아가는 환경에 주로 놓여집니다. 오행의 많고 적음은 좋다 나쁘다의 개념이 아니라 물질계에서 1차원 물, 불, 흙, 바람, 목화토금수 오행의 요소 중 어떤 요소가 이번 생애에서 마중물 역할을 하게 되느냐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오행은 변화하면서 고정되지 않고 질서를 만들어갑니다. 태어난 연월 일시 사주에서 금수의 음기운이 많은 사람은 정리하고 다듬고 안으로 조용히 정신적인 요인을 사용하는 환경에 살아가기 쉽습니다. 양기운인 목화기운이 많은 사람은 어느 조직에 가든지 그 안에서 시작하고 벌리고 에너지를 발산하는 기운을 주로 사용하고 말로 하는 것이 용이할 수 있고, 음기운이 많은 사람은 글로써 쓰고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것이 용이할 수 있습니다. 어떤 오행이 많다는 것은 에너지가 그만큼 많다는 것이고, 에너지가 많은 곳에 집중되고 폭발력이 있고 살아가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남자는 양이고 여자는 음으로 태어납니다. 남자는 원래 양으로 태어나서 사주에 음의 기운인 수기운이 없거나, 여자는 원래 음으로 태어나서 사주에 양의 기운인 화기운이 없으면 음양의 조화가 깨어져서 삶의 모든 면이 지연되고 늦어지는 면이 있습니다.
남자가 음기운, 수기운이 없으면 학업, 사회참여, 가족의 지지 등 모든 면에서 혜택을 받는 것이 부족하게 됩니다. 여자가 양기운, 화기운이 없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환경의 도움이 부족하다 보니 다소 늦어질 수는 있으나 혼자 자립하고 독립하는 자생력은 길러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뇌 세포도 한쪽 세포가 파괴되어 제 기능을 못하면 바로 옆의 뇌세포가 그 일을 대신하는 것처럼 만물은 어느 한쪽이 부족하면 다른 것이 그것을 대신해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7가지 차크라 에너지 센터도 7가지가 모두 균형 있게 열려 있어야 몸과 마음이 최상의 상태로 되듯이 오행도 5가지 요소를 골고루 체험하면 우리가 몸과 마음을 더 잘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오행의 요소는 우리의 몸과 마음 속에 자연의 시간 속에 모두 내재되어 있어 언제든지 내가 의식을 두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행에서 없는 것은 삶에서 제한적인 요소가 될 수 있어 문제를 푸는 열쇠가 될 수 있고 많은 오행의 성질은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1차원 요소인 물, 불, 흙, 바람 등 자연과 동식물의 2차원을 거쳐 3차원 인간으로서 사회적 관계를 통해 자아의 각성을 체험하러 온 존재입니다. 물질계에서 1, 2, 3차원 체험을 하면서 4차원의 보편적 사랑을 깨닫기 위해 지구별에 왔습니다. 다음번에는 오행별로 특징을 살펴서 어떤 열쇠와 도구를 사용하면 좋은지 알아보고 지구별 여행을 좀 더 재미나게 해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